음. 네, 안녕하십니까. 카조타닷컴의 신대희 실장입니다. 자, 아까 오늘 오후에 그 비엠더블유 네, 삼이공 아이 차량 그 리뷰해드리고 이렇게 지금 아까 말씀드린 아반떼 에이디 차량 출고해드리러 왔어요. 촬영 감독님이 네, 가셔가지고 지금 제가 지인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또 핸드폰으로 네, 영상 한번 남겨보는데, 오늘 고객님 혹시 어떻게 이렇게 방문해 주셨나요?
아, 뭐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뭐 유튜브 카조타 유튜브 보고
네, 네네, 네, 네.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많이 고민이 되게 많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믿고 출고해 주셨고, 이렇게 같이 되게 저보다 어리신 분들인데 이렇게 커플에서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여성분은 이제 좀 출연이 좀 부끄럽다고 하셔서 안 하시고, 네, 이렇게 이제 남성분만 이렇게 출연해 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또 찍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뭐 이렇게 만족을 해주셨나요? 네.
아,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족하시나요? 네, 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출고해드릴 거고, 여기는 지금 오토 컬렉션이에요, 수원에. 네, 이거는 직접 저희가 매, 오늘은 매입한 차량은 아니고, 저희가 뭐 모든 차량을 다 갖고 있을 수는 없어요. 뭐 매입을 워낙에 많이 하지만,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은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서 네, 합리적인 수수료만 받고, 네, 최대한 하게, 네, 가장 좋아하실 만한 차량 최대한 같이 찾아가지고 네, 이 차량으로 출고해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간단하게 한번 보-, 보여드리고, 네, 바로 출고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차량. 네, 봐보시면은, 네. 아, 감독님이 계셨어야 되는데, 아, 이거 혼자 뭐 하는 건지. 네, 아반떼 에이디 차량이고, 보시면은 타이어 상태 같은 거 보시면 새 거예요. 정말로. 트레이드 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네, 휠기스 같은 거 전혀 없고요. 네. 그리고 또 블랙 색상으로서 또 이제 남성분들이 딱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썬팅도 지금 적당하게 잘 돼 있거든요. 네. 그리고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육만 킬로고, 네, 이렇게 순정 내비가 장착돼 있어요. 네, 썬루프는 없고요. 네, 보시면은 여기 열선 시트랑 핸들 열선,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네, 변경 가능하고 스마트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같은 것도 뭐 거의 새 거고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보시고 뒷자리도 한번, 네. 아, 이거 혼자 제가 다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아, 감독님은 아실런지, 네. 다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뒷자리까지. 네. 그리고 뭐 뒷 타이어, 네, 휠이랑 상태 너무 좋고, 네. 그리고 네, 뒤에 아반떼 뭐 광도 아직 살아있네요. 네. 한번 뒤에도 적재함도 한번 열어드릴게요. 보시면은, 네, 여기 뭐 리페어 키트이랑 저거, 네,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오른쪽도, 네, 완벽합니다. 타이어랑 휠 상태 기스 전혀 없이, 네, 깨끗하죠. 네. 이 차량은 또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본넷 단순 교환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아까 막 설명드렸다시피, 네, 무사고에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뭐 나중에 대파실 때도 크게 감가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뭐 출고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보고 싶어요.